자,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셀트리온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상저하고 상반기에 조금 이제 어 좀 낮을 수가 있는데 하반기부터 좋아진다라는 거, 바로 실적을 두고 하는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체크포인트 이슈와 여러분들 이 차트, 바로 오늘 차트가 중요하니까 차트 위주로 설명 좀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지금 매집되어 있는지 이 매집 현황에 대해서 낱낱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드디어 셀트리온이 또 한 번 카드를 꺼냈습니다. 어제 바로 나온 뉴스인데 주가가 생각보다 좀 많이 빠지고 짐펜트라 출시를 한다고 했는데 주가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자, 바로 회사에서 자사주 매입 결정을 했습니다. 어, 이 주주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한두 번 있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나와주는 만큼, 자, 우리 주주분들도 분명히 이제 신뢰는 있을 거라는 거죠. 회사에서 아무래도 주주 가치를 좀 제고하는 부분을 말이든 이 행동이든 일단은 보여준다, 액션을 좀 보여준다는 것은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백오십억 자사주가 매입이 되는데, 자, 지금 알테오젠이 엄청나게 뜨고 있죠. 자, 이게 바로 알테오젠이 에스씨 제형이라고 해서 이 피하 주사라고 합니다. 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짐펜트라가 피하 주사 쪽으로 또 진행하는데, 자, 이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러브콜이 들어오고 있는 만큼 이 셀트리온도 충분히 에스씨 제형이 충분히 이제 앞으로 가치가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을 좀 체크하셔서 어, 이 유럽에서도 이 램시마라고 하죠. 성공했던 사례가 바로 미국에서도 조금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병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홀딩스가 장내 매수를 최근에도 계속 지속하겠다. 저평가된 건 용납 못한다는 거죠. 왜냐면은 내년에 미국 나스닥 상장하는데, 자, 이게 주가가 항상 저평가 이슈가 꼬리표처럼 달리면은 이 마케팅 하는 데서도, 현지 마케팅 하는 데도 설, 어, 이제 상당히 안 좋다는 거죠. 자, 평균 매입 단가가 이 앞전에 나왔던 뉴스로는 십칠만 오천 원인데 그 부분에서 반등이 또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격들은 조금 메모를 잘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상저하고라고 했는데 상반기에는 여러분들 조금 실적이 안 좋은 부분은 어느 정도 사실상 연말부터 예상이 되었다는 거죠. 합병 때문에 일시적인 좀 부진이라고 보여지고요. 연말로 갈수록 우리가 신제품 짐펜트라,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이 매출이 늘어나면은 반드시 수익성이 좋아져서 우리 적정 주가가 최소 이십오만 원은 지금 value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셀트리온 차트를 볼 텐데 고점 이십사만 천 원이고요. 최저점이 이제 여기로 바뀌었죠. 여기였다가 여기로 이제 최저점이 한번 이제 깨졌다가 바로 반등이 나오는 어제 이제 자사주 매입. 자, 그래서 우리가 십칠만 오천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 이러한 부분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 분봉을 딱 들어가더라도, 자, 이게 십 분봉인데 십구만 삼천사백 원 최근에 아, 짐펜트라 출시한다, 기대감으로 상승했다가 바로 무너졌습니다. 바로 무너지고 이전 저점을 깨버렸죠. 깨고 상승하는 건 이게 이탈 후 상승이라는 이런 표현을 좀 많이 하는데, 자, 고점과 그 다음 고점을 일단은 추세선 딱 이었을 때, 자, 지금 뭐 하고 있다? 기술적 반등하고 있고, 자, 여기서 고점에서 또 한번 추세를 한번 더 그었을 때, 자, 여기 저점이라고 했을 때 추세 전환되고 고점 한번 형성하고 눌렀다가 지금 다시 확인사살하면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십팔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바로 이번 주에는 간다는 것이고, 여기 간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더 돌파하면서 이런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십구만 원이 아니라 이십만 원대까지도 안착하는 흐름들이 좀 나와줄 수 있을지 봐야 되는데, 자, 지금 매집량을 좀 계산하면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 자, 십칠만 오천 원 제가 앞서서 방송할 때도 그 가격에 이제 항상 매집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세력들이 전체적인 이 창구 있죠? 여러분 자사주 매입한다고 했을 때 어떤 증권사 창구를 이용할 거 아닙니까? 자, 증권사 창구가 팔십아홉 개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매집에 대해서 세력들이 증권 창구에 얼마만큼 매수가 되어 있는지 제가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매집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좀 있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제가 이에 대한 내용을 조금 영상 후반에 구체적으로 좀 다뤄보기로 하고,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나는 근처에서 조금 매수를 좀 하고 싶다, 또는 추가 매수를 좀 희망한다, 자, 그러신 분들은 우선 구독과 좋아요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제 연락처 알려드릴 테니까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자, 만약에 추가 매수하고 싶다, 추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반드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무료로 우리 이 세력의 평균 단가 제가 계산해 놨는 거, 어, 여러분들 이 가격 안 깨지면 보통 목표가 달성하는데 좋은 가격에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런 가격에 이제 문자를 어, 보내드릴 것이고, 자, 최근에는 제가 십칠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이제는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을 때는 이전 고점 돌파하는 게 지금 상당히 중요하고 거래량 늘어나고 있죠. 누군가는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올라갈 때 매수 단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매집량을 계산해서 어디에서 하는지를 좀 잘 계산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러한 부분들을 좀 알려드리겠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추매라고 어, 여러분들 영상 잠깐 멈춰주시고 이 번호로 어, 반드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세력의 매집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요걸 알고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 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우리 세력 매집비 본론 들어가서 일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육일까지인데 일월 이십이일이 언제냐면은 요때 바로 추세가 전환되려고 하는 요 시점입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셀트리온 홀딩스 이제 만 칠천이 아니라 십칠만 오천 원이죠. 십칠만 오천 원 얘기가 나왔던 시점이기도 해요. 실제 여기서부터 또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기도 했었고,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이 시점부터 어, 증권사 창구 어, 팔십구 개 증권사를 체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계산해 보니까 자, 놀랍게도 구십육 퍼센트 매집이 거의 이제 다 되어가고 있어요. 일 차 매집이 끝나고 엄청나게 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제일 중요하죠. 이게 중요한데 십팔만 이백십 원입니다. 자, 사실상 제가 이 앞전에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도 십팔만 원 주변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게 이탈하고 상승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가격이 거의 일치할 거고요. 오늘부터 이게 손익분기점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상승이 좀 나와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추가 매수 타점 요청을 해달라고 어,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번호 잠깐 멈춰주시고 추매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세력의 매수 수량이죠. 삼십팔만 주, 전체 창구에 이 기간 동안 삼십팔만 주고 전체 창구 곱하기 해당 매수 단가 곱하면은 육백구십팔억, 거의 칠백억 가까이 되고요. 특정 창구 계산하면은 이백오십억 가까이 되니까 이백오십억에서 칠백억 가까이 되는데 아까 이 칠백오십억 정도 자사주 매입한다고 했죠. 자, 여기에 들어간 것들 뭐 개인 돈도 있을 것이고 기타 일단은 뭐 증권사도 있는데 자사주만 봤을 때는 지금부터 더 매집이 들어온다면은 평균 단가 올라갈 수 있고 추가 상승이 나와 줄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자, 목표 주가는 앞서서 말한 것들이랑 동일합니다. 일단 일 차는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는데 우리가 여기까지 본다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 돌파하면 이십만 원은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고, 이 이십만 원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해당 평균 단가 기준 최신화된 거에서 여러분들 보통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기본적인 수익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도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기본이 일단은 아, 이십만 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최종적으로 이십오만 원인데 이것도 최종이 아니라 말씀드리지만 어, 지금 가격에서 이십만 원 돌파하고 나서 추세가 이런 식으로 흐름이 안 깨지면은 충분히 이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세력의 매집 평단가 앞으로도 계속 계산해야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또 목표 주가 왔을 때 이런 사태가 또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태. 그러면은 일부 매도를 하고 다시 사면은 이왕이면 물량을 좀 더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제가 또 이십만 원 정도 왔을 때 올라갔다가 밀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변수가 생길 거 감안해서 제 연락처 알려드리니까 목표라고 반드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